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. KB차차차에서 시행하는 이벤트인데요. 일단은 KB 여기 참여하고 포인트 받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. KB차차차 어플을 다운받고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앱 우측 하단에 차테크를 터치하신 다음에 마이데이터 동의 및 서비스 가입을 하셔야 돼요. 금융자산을 한 개라도 연결하면은 일단 이벤트가 이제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 거고요. 기존 KB차차차 고객님도 참여 가능하다고 하니까 기존 고객님도 관심 있으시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기존 고객이거든요. 그래서 그냥 한번 참여를 해봤고요. 나중에 리워드 받게 되면은 한번 이제 리워드 후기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참여하여 앱 오픈 시 앱 이탈 없이 30분 내로 연동을 완료해야 혜택이 지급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자산 연결을 해지할 경우 지급된 혜택이 회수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고요. 또 이벤트 관련된 문의는 여기 눌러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선 저는 이 링크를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 거고요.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데이터 자산 연결하시고 네이버 포인트 5,000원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예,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